비인스포츠 이강인 재계약 거부. 감독 잔류 설득. 이강인은 남을까? 떠날까? 글로벌 스포츠 전문 비인스포츠는 구일 이공이공에 이공이일 시즌 스페인 프리메라리가를 빛낼 유망주 십일 인을 선정하면서 이강인을 포함해 발표했다. 이강인을 비롯해 일본 신성이라 불리는 쿠보 다케후사, 페드리 호드리고 고에스, 알레한드로 호조 등이 뽑혔다. 비인스포츠는 이강인이 새로운 시즌에서 개인 최고 성적을 거두면 발렌시아 팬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을 것이라며 십구 세에 불과한 이강인은 굉장히 빠르고 능하며 구단 선배인 다비드 실바가 극찬한 선수라고 소개했다. 그러면서 재계약 문제도 꺼냈다. 비인스포츠는 젊은 한국인 스타 선수가 최근 이적을 희망한 가운데 발렌시아와 계약 연장을 거부했다면서 젊은 선수를 육성하기 원하는 하비 그라시아 감독이 잔류를 설득하고 있다고 전했다. 최근 스페인 현지 복수의 언론은 이강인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 년 계약 연장에 합의했다고 보도했으나 사실 무근인 것으로 밝혀졌다. 현재 이강인 측과 발렌시아는 긴밀히 협상 테이블에 앉아 조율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러한 가운데 발렌시아 피터 림 회장이 직접 재계약 문제에 개입해 조속히 성사시킬 것을 지시했다. 이강인의 계약은 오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까지다. 발렌시아는 삼 년 재계약의 바이아웃 금액도 유럽 최고 수준으로 올리겠다는 계산이다. 이강인은 재계약 문제와 관계없이 시즌을 앞두고 물오른 기량을 과시하고 있다. 지난 육 일 스페인 이 부 리그 카르타헤나와 평가전에서 두 골을 넣어 팀의 삼 대 일 승리에 보탰다. 프리시즌 포경기에 출전해 그라시아 감독 체제에서 입지를 다지고 있다. 지난달 삼십 일 헤타페전에서는 이강인이 주장 완장을 차기도 해 무한 신뢰를 보내고 있다. 사진 발렌시아 에스엔에스, STN스포츠, 이상완 기자, 이메일 주소.